아멘. 누군가가 저에게 하박국 말씀 전체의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의 핵심 구절을 꼽으라면 저는 주저없이 하박국 2장 4절 말씀이라고 말씀드릴 것입니다. 성경 하박국의 저자인 하박국 선지자, 그는 비록 이 땅의 악인들이 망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이 승승장구하면서 의인이 오히려 고통당하는 모순된 현실을 보면서 괴로워하며 마치 씨름하듯 하나님께 매달려 고뇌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가 되지 않았고 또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믿음의 사람 요시야가 이방 군대와의 싸움에서 전사하는 것 자체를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둘째, 어찌하여 불의하고 부정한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고 떳떳하게 잘 살아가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셋째, 하나님께서는 왜 유다 백성들을 징계하시는 도구로 사악하고 잔인한 이방 민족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는지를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서도 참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하나님을 분명히 믿었습니다. 그러나 도무지 그가 이해하려고 해도 애써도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박국 선지자에게 깨닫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도 지식적인 앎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도 깨닫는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아는 지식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깨닫게 되면 그 깨달은 바를 실천하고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으로 무지합니다. 그러하기에 날마다 겸손하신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더욱 깨닫기를 구하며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 상황을 마주하고 계시겠지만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은혜를 공급받아서 그 은혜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로 하박국 선지자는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그가 바라보는 이 땅의 현실이 참으로 모순된 현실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악인들은 끝내 심판당하며 반면에 의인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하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깨달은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자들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든 그것은 하나님께 속한 문제예요. 중요한 것은 어떤 환난과 시험 그리고 심판 가운데에서도 의로운 자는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가 있음을 믿으며 하나님의 구원하신 은혜에 감사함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하박국 2장 3절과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실 터인데요. 제가 먼저 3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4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여러분, 하박국 2장 4절 말씀에서 하박국 선지자의 신앙 고백을 다시 주목하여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후일에 이 말씀은 하나님을 떠나서 인간의 유익을 위해 살아가던 참으로 부패했던 그 시대 가운데 일어난 종교개혁의 기치가 되었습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은 종교개혁의 기치일 뿐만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오늘 주일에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으로 다시 기억하고 붙잡아야 합니다. 오늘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남은 생애의 날들 가운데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박국 2장 4절에서 제가 이 말씀 이 부분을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여러분들이 크게 한번 같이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제 여러분들이 크게 한번 읽겠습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지만 정말 과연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우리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귀한 진리를 깨달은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는 시기오놋에 맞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 하박국 3장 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시기오놋은 시편 7편의 표제에 나타나는 용어 식가욘의 복수형인데, 시기오놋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쉬그요노트는 열정적인 시가를 의미합니다. 빠른 리듬과 열정적인 연주로 점차 변주되는 것을 가리킬 때 사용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박국 3장 2절 말씀을 읽어내려갈 때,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를 읽을 때 그냥 읽을 수 없습니다. 시기노옷에 맞춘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는 정말로 긴박감을 가지고 간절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기도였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오늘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바라보는 분은 진노 중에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공의로우시고 준엄하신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세상의 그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피할 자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진노 중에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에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군사들의 칼날 아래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경험하고 있다는 것을 하박국 선지자는 분명하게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여러분, 유다 백성들뿐만이 아닙니다. 흉악한 죄인인 우리들이 구원받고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것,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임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붙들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코람데오의 믿음, 코람데오의 신앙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지난 1월 29일 주일 오후 찬양 예배에서 코람데오의 신앙에 관하여서 언급드리면서 강조드린 바가 있습니다. 코람데오라고 하는 말은 라틴어 coram과 Deus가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coram은 무엇 무엇의 앞에서라고 하는 의미이고, Deo는 하나님을 뜻하는 Deus의 탈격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합성어인 코람데오는 하나님 앞에서라는 의미의 말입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의 시간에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날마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기를 간절히 소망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코람데오의 믿음이 무엇냐고 묻는다면 자신 있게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씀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믿음으로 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시기오놋에 맞춰 기도하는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를 우리 함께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 하박국 3장 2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주께 대한 소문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시무아카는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알게 하신 계시의 내용을 가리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계시의 내용을 자신에게 말씀하여 주신 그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부흥하게 하옵소서에서 해당하는, 부흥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하에우라는 단어는 살게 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히야라는 단어의 강한 명령형으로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것을 다시 살린다는 의미를 강하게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흥이라는 단어를 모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할 때 보면 저도 마찬가지지만 이 부흥이라는 단어를 참 많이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부흥은 어떤 것입니까? 지난 몇 주간 저는 미국의 켄터키 윌모라고 하는 인구 6천 명의 아주 작은 도시 애즈베리 대학교에서 일어난 부흥의 역사에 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았습니다. 애즈베리 대학교의 예배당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미국 전역에서 온 수많은 사람들이 기본 몇 시간씩 줄을 서서 기다려야만 했고, 예배당에 미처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은 잔디밭 곳곳에 수십 명씩 모여서 함께 기도하며 찬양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몇 주 동안에 많은 이슈가 되었던 미국의 윌모라고 하는 작은 도시의 애즈베리 대학교에서 일어난 부흥의 역사, 그 이야기를 혹시 오늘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해서 제가 잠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난달 2월 8일 평소처럼 대학교의 예배가 끝이 났고 설교자는 이제 떠났으며 학생들은 교실과 기숙사로 돌아갔습니다. 현장에 한 수십 명 정도의 학생들이 남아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재하시고 역사하고 계심을 느낀 학생들은 친구들에게 다양한 매체로 그 일을 알리기 시작했고 그 소식을 듣고 학생들도 교수들도 예배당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이 소식이 퍼져나가자 그 지역의 그리스도인들이 모여들기 시작했고 온라인상으로 급속도로 소식이 퍼져나가면서 미국 각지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심지어 해외에서도 이 현장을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방문했습니다. 현재 애즈베리 대학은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이 예배는 모임은 중단을 선언한 상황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지난 2월 26일에 공식적인 예배를 마지막으로 드리고 이제 이 예배는 중단되었고 각자의 처소에서 기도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약 20일의 시간 가운데 애즈베리 대학교의 예배당, 그곳은 부흥의 역사의 현장을 보기 위해 모여든 사람들이 다녀가는 부흥의 상징적인 장소가 되었던 것입니다. 기도와 간증과 찬양이 끊어지지 않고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오랜 시간 하나님 앞에 계속 이어서 엎드려서 기도할 수 있었으면 분명히 대단한 일입니다. 그곳을 방문했던 사람들은 SNS를 통하여서 앞다투어서 영상과 사진과 함께 그곳의 소식들을 알렸고, 그 소식을 듣는 사람들도 우리도 그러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싶다고, 우리도 그러한 하나님의 부흥을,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싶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약 20일 동안 이어진 24시간 동안 이어지는 기도의 상황, 기도의 상황뿐만이 아닙니다. 간증과 찬양의 소리가 이어지는 그 분위기, 얼마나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는 그러한 부흥의 현장입니까? 저도 그러한 부흥을 사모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러한 부흥을 간절히 사모하셔야 합니다. 그러한 분위기 아무리 생각해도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모하는 부흥이 거기에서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부흥은 회개와 변화와 순종을 동반해야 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진정한 부흥은 회개와 변화와 순종을 동반해야 합니다.
주체할 수 없는 뜨거운 분위기, 감정적인 카타르시스와 눈물, 무언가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 같은 기도와 찬양의 시간들, 그것만이 부흥의 전부라고 단정하여 생각하셔서는 안 됩니다. 이번에 애즈베리 대학의 부흥의 현장이라는 그곳에서 20일 동안 계속적으로 이어졌던 메시지와 또한 간증 가운데 가장 중요한 회개와 심판의 메시지는 전혀 없었습니다. 애즈베리 부흥이 시작되었다고 했던 그 설교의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았더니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차별하시지 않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차별하시지 않는 사랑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가 주 내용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약 5만 명의 사람들이 그곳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눈물이 넘쳐났습니다. 그러나 회개는 없었습니다. 우리에게 회개를 말씀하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마가복음 1장 15절 말씀도 여러분 주목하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사도행전 26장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제 간증하면서 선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26장 20절 말씀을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여러분, 우리가 부흥을 이야기할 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빼놓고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 이번에 애즈베리 대학의 부흥의 현장이라고 했던 그곳에서 메인으로 찬양을 인도했던 사람의 이름이 일라이자 드레이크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현재 애즈베리 신학교 학생인데 이번 애즈베리 부흥을 인도했던 주최 측입니다. 그는 그의 트위터에서 자신을 성스러운 좌파라고 그렇게 스스로를 지칭했습니다. 그리고 공개적으로 자신은 동성애자인 게이라고 커밍아웃을 이미 오래전부터 했던 상황입니다. 그의 페이스북을 보면 평소에 나는 게이 동성애자입니다 라고 당당하게 밝혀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그가 다니는 애즈베리 신학교에서 그에게 근신하고 회개할 기회를 주어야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냥 좋은 게 좋다고 품고 가는 것이 맞는 것입니까? 문제는 그 신학교에서 그냥 그것을 보고만 있었고 동성애자들이 그룹을 만들어서 찬양 인도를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진짜 문제는 그 애즈베리 신학교에서 동성애를 인정하고 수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미혹돼서는 안 됩니다. 동성애는 하나님의 뜻이 결코 아닙니다. 이번에 2월 17일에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찬양 인도자 일라이자 드레이크, 그가 이제 자기의 페이스북에 찬양하는 사진과 함께 글을 당당하게 올렸는데요. 제가 앞부분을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그대로 좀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Did you know POC, women and queer students been leading worship all 8 days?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은 유색인종 여자, 뭐 거기까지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보시면 퀴어 학생들, 그러니까 동성애 학생들이 8일 동안 계속 이어서 찬양했던 이 사실을 여러분은 아십니까? 뭐 이런 내용이에요. 여러분, 제가 동성애자들이 이번 집회에서 메인으로 찬양 인도를 했다, 그것 때문에 문제를 삼느냐고요? 절대로 그것이 아닙니다. 동성애자뿐만이 아닙니다. 각종 중독자와 흉악한 죄인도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고 기다리십니다. 그러나 문제는 돌이킴과 회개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부흥은 회개와 변화가 반드시 동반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 집회에서요, 어떤 문구가 쓰여진 티셔츠를 입은 사람들이 예배당에 들어가려고 하다가 다 거부를 당하고 사진이 막 여러 장 올라왔어요. 어떤 문구냐면 동성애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입니다. 동성애는 죄악입니다 라고 하는 영어 문구가 쓰여진 티셔츠를 입고 들어가려고 했더니 주최 측이 거부를 했어요. 그들을 예배당에 들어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너무 황당한 일 아닙니까? 예배하러 왔는데 왜 못 들어오게 합니까? 주최 측에서 그 티셔츠를 입은 사람들이 불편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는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뭐가 뭔지 모르고 살아가게 되는 시대가 분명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날마다 깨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번에 그곳에서 메인 찬양 인도자였던 일라이자 드레이크, 그가 동성애는 하나님이 가증스럽게 여기시는 죄악이라고 내가 그것을 깨달았다고 고백하면서 만약에 돌이키고 회개했더라면 애즈베리의 부흥의 역사는 놀라운 반전의 반전을 경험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부흥이 우리 교회 가운데, 그리고 우리의 가정 가운데, 그리고 우리들의 온 가족들 가운데 경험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은 부조리하고 이해할 수 없고 그리고 심판이 임박한 낙심되는 현실임에 분명했지만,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를 구하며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가 주의 일이 수년 내에 부흥되기를 지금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것은 과거의 그때 언제입니까? 다윗의 시대, 솔로몬의 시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렀던 그 시대, 그것이 회복되기를, 그러나 무엇보다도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지금 환난을 당하고 있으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환난의 때가 지나가고 우리 모두가 구원받아, 그래서 하나님, 예전에 우리가 경험했던 그 영적인 부흥, 그 영적인 부흥을 다시 경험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살아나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라는 기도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그의 기도에 중심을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의 믿음을 위하여서 그리고 우리의 온 가족을 위하여서 더욱 기도할 것을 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부흥은 쇠했던 것이 다시 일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영어로는 주로 renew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우리가 부흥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빈자리들이 채워지고 우리의 청년들, 우리의 학생들, 그리고 우리의 주일학교 어린아이들, 우리의 장년부, 정말 우리가 예배가 부흥되고 우리의 기도가 부흥되고 전도가 부흥되고 우리의 삶이 부흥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를 좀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크게 아멘으로 함께 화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가운데 부흥이 경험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더욱더 경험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부흥을 갈망하며 나아가는 우리 교회와 우리의 가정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찬송 가운데 성령의 역사를 더욱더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욱 주님의 음성만을 듣고 그 음성을 따라 그 길을 따라 순종하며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진정한 부흥을 갈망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더욱더 크게 아멘으로 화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역사하시는 진정한 부흥이 경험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온 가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변화되는 역사, 그 진정한 부흥이 경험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정적인 부흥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의 옛사람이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시는 부흥이, 그 진정한 부흥이 경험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이 무너지고 흔들리는 순간에도 예수 믿는 믿음 결코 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만을 의지하고 그 은혜를 바라보는 진정한 부흥이 경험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순종하지 못했던 일들, 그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욱 깨닫게 됐고 그래서 순종하게 되는 진정한 부흥이 경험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난과 실패와 연약함의 낙심의 시간 속에서 더욱 주님만을 의지하는 영적인 부흥, 그리고 우리의 삶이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그 시간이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 시간까지 천국의 소망과 하늘의 상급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진정한 부흥이 우리 가운데 경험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또 하나님의 허락하시는 부흥의 역사를 반드시 경험해야 합니다. 외적인 부흥, 내적인 부흥, 그리고 영적인 부흥이 반드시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부흥이 우리 교회 가운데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온 가족들 가운데 반드시 경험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